어.
하지 말고 적당히 두 개가 안 되도록 그냥 적당히.
그러니까 약간 겹, 완전 겹치면 안 되고, 아, 약간 거의
완전 겹치는 안 되지만
응.
붙여도 돼. 선.
한 십 도 정도면 돼. 십 도 정도면 한 이십, 삼십 도로 깔고 있는데 지금 십 도 정도면 돼.
두 개가 먹어지는 건가, 이게? 여기 위치에서 잘 안 보였다.
머리 조심.
앞에 버프를 못 받았거든?
각성기 올릴 거야?
확인.
저도요.
공시, 세 시.
뒤로 가는 거?
물이 없는 곳에서 이만큼의 수둔을.
주염 시퍼런 거에 물 차 있는 거 같아. 머리
사실 저거 물 아닐 수도 있어.
나이스.
아래, 아래.
암수 넣어놨어요.
올라가, 올라가.
심포 감아놨어요.
아이.
시간 넣어놨어.
광시, 광시 열한 시.
카운터 조심.
물웅덩이, 웅덩이.
엉덩이래요. 엉덩이 사람 빠져요.
는
아, 이거 뭔지 봐야 돼. 그렇지.
뭔지.
심포 없어요.
각성기 올릴 거야?
심포 올려놨어요.
여기 광시?
여섯 시 광시.
아, 이게 날라가, 씨.
이거 마지막 터지는 거 거의 즉사임.
안쪽에 삼버블 있어요.
여기 선버들 있어. 일대인데 올려.
장판 조심.
바닥에 장판 나와요?
시간 넣어놨고. 용매 올릴게.
위에 율법 가는 중.
위험해 좀 잡아줘.
어, 감아놨어.
다섯 시 일 한번 드릴게요.
위치.
아이고.
제 플러스 일 짜리.
저 있는데 저 있는 데쯤 까면 돼요. 여기 추가 나오면은.
너가 거기가 아니었구나.
이쯤에 까면 어, 이렇게 하면 이거 두 개, 두 개거든요?
네.
먼저 먹을게요.
얘 혼자 먹음. 혼자 먹음.
오케이.
한시, 한시, 한시 혼자 먹음.
먹을게요.
아, 까비.
두 개예요.
아이고.
얘 내가 먹을게.
이구나.
제가 먹을게요.
나
아, 이거 두 개구나.
이거
나랑 나랑 겹쳐서 그렇다는 거잖아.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있는 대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도 돼. 끝까지 보고.
응, 끝에 가서 먹어도 돼.
무력이에요. 무력. 안 됐다.
내 판 박았는데 까비.
안 된다고
위치가 되게 높나 보다.
피하는 거.
이거 피하는 거예요.
사이드가 편해요, 피하는 거.
네, 깔아놨어요.
똥, 똥 터져요.
카운터.
까비.
섰어.
오.
나이스.
오.
암수 들어가 있어요.
다 지워.
이번에
자, 가까운 데 쳐요, 가까운 데 거.
지우고
이 파티. 갈라놓게.
왼쪽 끝.
이거 천무력이지?
어, 일무력이야. 헤드,
암수 이었어.
확인.
오라 털 거예요.
그래도 한 번
이 부분 올라가 있어요. 힐 한번 드릴게요.
어, 이거 어글자 확인.
장판, 장판 지우러 가라.
선봉님이신가요?
그냥 해.
나 아니야.
선봉님, 아, 끝났어.
아니, 어, 뒤에
선봉님이긴 했는데.
아, 나 아니었어.
아, 그래?
옆으로 새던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따라가던데.
꼬리.
웅덩이, 웅덩이, 웅덩이.
겹칠 거예요, 여기.
웅덩이 빼요, 웅덩이.
헤드 조심.
오른쪽 찍어요, 아래. 신보, 신보 일법 다 감을 거야.
시간 광시.
이거 물 장판 있는 사람은 아예 맞지 마요.
왼쪽.
자리.
그래, 그래.
선뿌릴.
그러면 저기다 해도 된다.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왜?
삼 파티 제가 두 개 먹을게요.
드셔도 돼요.
제가 먹을게요.
저 먹을게요.
하나 드세요, 나머지.
드셔도 돼요.
아씨,
힐 드릴게요, 헤드에서.
아이고.
여기도 겹쳐 있었나?
다 파티 추고.
와.
일법 감을 거야. 일법 감는 중.
또 올라가요.
뭐 해요?
나이스.
끝까지 보고 해야 돼요.
까비.
능지.
각성기 감을 거야?
나왔어요.
홀버 넣어져 있어요. 여기.
이런 거.
터지는 거 조심.
피해야 돼.
힐 깔아놨어요.
수고 올릴 거야. 아래.
아래.
암수 깠어요.
확인.
방방하게. 율법 감는 중.
위로 이동.
어, 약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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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머리.
눈치 감아놨어요.
어, 과전류다.
어디 계시지?
다시 백이 있어.
아, 네.
다 지워버려.
카운터. 쳤어.
나이스.
다들 멀어지고 지워지고, 지우고 있어요. 아, 하나밖에 없었네.
여기 넣어놨어.
야, 빅터가 카운터 치고 무릉덩이 치고.
무릉덩이?
엉덩이 빼러 가세요. 같은 데 까는 게 베스트.
무력이야.
근데 이거 무력은 안 되는 것 같아.
어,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딜해, 딜해.
아우, 아, 뭐 이렇게 밀려나냐?
그 회오리.
이게 무력이 맞는 거야? 근데 아까 무력 어떻게 됐지, 진짜?
우리, 우리 뭐 한 번도 못했어.
아, 아까 한 번 했어. 한 번
한 번 했음.
한 번 했어?
조건이 뭐냐가 궁금하긴 한데. 찍어요. 왼쪽 앉아.
자리.
곱삼 뿌리.
그래.
네.
현명 거기 아니지?
분명한
레이저.
그래서.
거기 깔아도
어, 확인.
레이저 끝까지 하게. 어, 나네.
어,
파란색 쪽으로 갈게요.
그렇지, 그렇지.
전설님 조심.
어, 다섯 시 네 개예요.
에, 피해 나이스.
다섯 시 네 개.
먼저 먹을게요.
네, 두 번째로 제가 먹을게요.
한시, 어,
네네네.
여기 겹치는 거 조심.
먹을게요.
네. 마지막 드시고.
이거 하나
오케이.
여기 두 개예요.
내가 먹을게, 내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내가, 내가.
두 개예요, 두 개예요, 두 개예요.
아, 아, 두 개. 아.
네. 그래가지고 건데.
암살당했어.
이거는 근데 각도를 그냥 본인이
최대한 그 손에 붙여서 깔았는데도, 음,
헤드 조심.
그러면 힐 한 번만.
보다보다 그러니까 가운데 사람이 안전할 정도로
신보 일법 감을 거야.
위에 빼게 방시.
빼기 신보 일법
망치가 많았어요.
감았어.
아래. 가까운 데 쳐요, 가까운 데 쳐요, 어차피 이거.
이번에 딜타임
이번에 하나 빨아요.
위, 위에 깠어요.
했을 때.
위에 컷.
중앙으로 가.
암수 깠어?
한 법을 올라가요.
이 꼬리 안 까도 된다는 거죠?
꼬리 안 까도 된대. 유성구가 하나만 하면 똑같대, 어차피.
아.
딜증은 두 배가 끝이래.
이거 한번 빨리.
각성기까지 깔 거야.
이게 두 배가 맞아? 나 육, 칠천만씩 뜨는데.
이거 나 같은데? 콜라 지우는.
갔어요. 각자 곱삼 파티 곱삼. 조금만 빨리 깨가지고 좀 회전줄 좀 올립시다.
제발 화이팅.
나이스 절구.
만약 실패하면 데카 내 거니까 죽지 마셈.
예, 데카도 독하긴.
그거는 협, 협박이야?
아, 오빨로 니 근처에 뜨기를 바래.
갈망 받고 신속 로보드 쓰세요. 쓸 사람.
이거
안 되면은 백대로.
그냥 갈망 갈망 좀 꺼진다 싶으면 유동적으로 신속 로보 딜러가 쓰면서 하면 돼요.
이거 내 거.
그러면.
웬만하면 네가 해줘.
어,
양념 맞춰놓게.
싸쇼 하나에 그냥 하나 깨지거든?
네.
매형 키고 쳐야겠다.
그럼 평타도 깨면
각 자리 지키고.
냅둬 냅둬.
하고.
그래서 제가 할게요.
내가 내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해, 해, 네, 네. 뭐 평타가 더 빠른 것 같은데 이거.
평타가 더 저도 <laughs> 평타가 더 빠른 것 같음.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제가 사좀 날려놨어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리 찾을 준비.
이것만 다 들어가면
신속 로보 준비하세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딜 안 들어가, 딜 안 들어가, 딜하지 마, 딜하지 마.
어, 암수 뿌려놨는데.
아대만 채워.
카운터 생각 바로 할 때도 있어요.
암수 있어요. 십오 초, 십오 초, 십삼 초.
올려놓을게.
암수 안 까도
올라갈 바로.
암수 내가 있는다. 암수 내가 있는다.
확인.
터지고.
아,
터지는 거 죽는다, 이거.
죽지 마.
근데 너무 빡빡한데.
암수였다.
헤드로 갈 준비.
앞으로.
헤드로 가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몸에
어, 오른쪽에 있으면 다 안 맞아.
이거
어, 어, 쏘리.
아.
맞네.
바로 죽었는데.
그냥 알아서 피면지 잘 이제 맞아서 선생님.
아. 어.
아, 안에서 쓰러지면
회수 있으면 떨어지세요. 회수.
아, 상관없어.
헤드로 갈 준비.
갔다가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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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싸대기 생각 큰 거.
무력 다 돼가.
꼬리 한 번 더.
암수 넣었어요.
조심 꼬리.
무력 되나?
가는 중, 미는 중.
안에
헤드, 헤드, 헤드 때리러 가, 헤드. 아이씨, 헤드가 왜 저지냐, 이씨.
뭐야 이거?
히든맨, 히든맨, 히든맨.
아, 안 꺼져, 이 새끼.
아니, 헤드가 때려져, 이거. 아, 나 끼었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이 대가리가 안 때려져.
야, 머리가 안 때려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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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니 아가이니 나가줘요. 나 안 나가지는데 지금.
아니 아니 대가리가 절벽에 있어가지고.
아,
지금 지금 맵 좁아졌어요. 맵 좁아졌어요.
아, 맵 아니
생각해야 돼.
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맵 끝임 님들.
아니 죽지 마봐. 죽지 마. 더 죽으면 안 돼 이제.
어.
어 나왔다 나왔다 따라가.
하필이면
꼬리에요.
살아났어.
일법 감았었어. 아 이거
아씨.
잠깐만.
카운터.
카운터다 카운터.
카운터.
안가 안 갔다.
아니다 아니 아니
일 번이에요 일 번 뭔 카운터야.
아니,
인데.
카운터는 백 무빙 하는 거 아니야? 뒤로 가면서?
용맹 있다잉.
하늘로 떠야지 카운터.
갔다.
이거야, 이거.
이게 카운터, 이게 카운터.
구.
용맹.
올라가요.
암수 있는 사람.
암수 이.
아 뭐야.
아 맞다. 중앙 찍기 중앙 찍기.
중앙 찍기야.
아
암수 빗나갔음. 암수 까줘야 돼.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깠어요. 암수 제가 깠어요.
예.
이면
어, 수면질 잘 버텨요 이거. 날라가면
하나 남았어요.
하나밖에 안 돼.
마지막
끝.
아파트 각성기야.
두 개.
방울도 있어.
오.
앞으로.
헤드로.
이면
아 씨.
꼬리 두 번.
가끝.
암수 내가 던질게요.
찐무 보세요. 찐무에 맞춰서 먹어주세요.
회수 안 던진 사람 던져줘요 서포터들.
네. 계속 넣어놨어요.
돌진.
나오면 나오면.
아니에요.
아니 이거 카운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암수는 들어가 있거든요. 찐무만 시켜줘요.
찐무 시키고 헤드로 다 이동.
용맹.
대가리 대가리.
한번 몰아. 맞아 빨리.
대가리.
이거 헤드 안 아파? 이거 헤드 괜찮은 거야?
아 아니야 안전지대야. 이제 다섯 줄 그냥 밀면 돼.
보면 죽어.
됐어.
나이스.
아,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아.
두개 끝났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나한테 두 개나 남았어.
저거 절벽에 머리 안 갔으면 진작 깼겠네.
아, 저 절벽 대가리 <laughs> 개빡치네.
대가리 왜 내놓고 있는 거야?
딜. 딜 까이는 게 다르네 그냥.
아, 절 일단 절벽 대가리보다 맨
레디
대가리 고마웠네.
맨 새끼가
진짜 레니 그 시점 다 가려가지고.
길 막혔어.
십일 퍼센트.
와.
야 서폿이 한 명밖에 안 떴구나.
보여주잖아.
어, 그래도.
아니 십일 퍼센트가
딴 데는.